안녕하세요, 권하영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파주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단독주택 분양 현장입니다. 1차분이 130세대, 2차 부지까지 포함하면 총 200세대에 달하는 대규모 분양 현장이고요. 파주에서 또 몇 안 되는 3억대로 맞춰서 입주하실 수가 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오늘 현장 소식도 제가 시작하면서 자세하게 또 안내해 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현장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일단 이쪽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원래 저쪽 앞쪽에 이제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가 있는 그 라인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3억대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제 이 아래 라인부터 해서 이렇게 쭉 내려갈 거거든요. 이 라인부터는 3억대로 맞춤형으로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대지 평당 가격이 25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목조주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530만 원, 건축 비용이죠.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진행을 하시면 600만 원입니다. 그런데 요새는 뭐 목조주택도 워낙 잘 짓기 때문에 목조주택을 많이 하시는데, 목조주택하고 철근 콘크리트로 진행했을 때 평균적으로 약 2에서 한 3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여기 지금 짓고 있는 샘플하우스인데 이 아래 라인으로 짓고 있는 거거든요. 이 위쪽 부지는 지금 벙커 주차장이 안 들어가는 부지이고, 이쪽 라인은 지금 벙커 주차장을 넣을 건데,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벙커 주차장이 한 12평 정도 나옵니다. 이게 지금 벙커 주차장이고 여기서 높이가 한 3m 50 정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주차장고가 굉장히 넓고 주차장도 굉장히 크게 확보가 될 예정입니다. 이 상태에서 맞춤형으로 진행을 하시면 3억대로 분양이 가능하다. 요걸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 앞에 나왔고요. 제가 이제 샘플하우스로 가서 샘플하우스를 보면서 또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네, 세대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기서 잠깐 입지 조건을 좀 말씀을 드리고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 차가 막 이렇게 다니는데요. 대로변은 이렇게 따라서 내려가면 한 1분이면 차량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서 우측으로 한 3, 4분 내려가면 초중고를 포함해서 생활 편의를 누리실 수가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이상의 생활 편의는 차량 3, 4분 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좌측으로 한 2분 내려가시면 이마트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아직 정확하게 확정이 아니라서 제가 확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마트가 없어도 한 3, 4분 정도 차량으로 나가시면 기본 이상의 생활 편의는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샘플하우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가 이쪽 끝쪽 라인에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하나 다시 좀 당부의 말씀드리자면, 샘플하우스는 그냥 샘플하우스일 뿐이고요. 구조, 내장재, 외장재 모두 선택해서 3억대로 맞춰서 입주하실 수 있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샘플하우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주차장 먼저 좀 말씀드리면, 주차장은 저쪽 아래에서 제가 고가 한 3m 50 정도 되고 12평 정도 되는 주차 공간이다 말씀드렸는데, 먼저 지어놓은 샘플하우스는 고는 2m 50, 예, 주차장도 10평 정도밖에 안 되니까 밑에 맞춰서 짓는 게 주차 공간은 더 넓습니다. 자, 세대는 이쪽 계단을 통해서 대문을 지나서 마당을 또 지나서 세대 현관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 이 샘플하우스의 총 대지가 64평에 도로 지분을 제외하면 50평, 그리고 건물은 바닥이 17평, 2층 17평 해서 총 34평으로 건축된 샘플하우스입니다. 자, 마당이 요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마당의 넓이는 당연히 땅이 더 커지면 마당도 넓어지는 거니까 필지는 조금 나는 더 넓었으면 좋겠다 땅이, 그러면 넓은 필지를 선택을 하셔서 계약을 하시면 또 마당을 넓게 쓰실 수 있는데, 보통은 마당이 넓은 걸 그렇게 선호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관리하기가 너무 좀 귀찮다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 정도 아담하게 쓰시는 것도 많이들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자, 요 정도 되는 마당 공간이 확보된 샘플하우스고요. 자, 세대 현관 앞에 도어락 삼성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세대 현관은 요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좌측은 일괄소등 버튼이, 우측은 신발장 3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앞에 전면에 유리가 들어가는 게 난 싫다, 어떤 분이 싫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럼 맞춰서 지을 때는 이런 것들은 또 빼시면 되겠죠. 그리고 중문도 삼연동인데 이렇게 삼연동으로 안 하셔도 되고요. 클래식하게 뭐 여다지, 미다지 뭐 얼마든지 바꿔서 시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뭐 삼연동 많이 하시죠. 자, 그리고 이 샘플하우스는 자, 이쪽 보시면 뭐 여기가 아트월이 될 수도 있고 소파 자리가 될 수도 있는데, 자, 굉장히 이 라인이 깁니다. 한 6m가 넘어요. 그래서 여기는 거실을 굉장히 크게 확장을 한 샘플하우스로 만들어 놨어요. 자, 근데 꼭 이렇게 똑같이 하실 필요 전혀 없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사이즈하고 제가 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약간 카페 분위기가 나도록 파벽, 네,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또 이렇게 폴딩도는 아니지만 창을 마당 쪽으로 또 내놨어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좀 연출이 돼 있고요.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입구가 보이고 이쪽에서는 이쪽 마당이 보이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로는 당연히 주방이겠죠.
자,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키가 낮은 아일랜드 식탁을 요 앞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놔서 의자를 갖다 놓으면 4인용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하부장은 요새 가장 많이 사용하는 색감이죠. 그레이톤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게 가장 좀 깔끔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시공이 돼 있고, 싱크볼은 사각은 아닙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싱크볼, 일반적인 싱크볼을 여기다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싱크볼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요새는 사각 싱크볼 많이 선호하시니까 그런 걸로 또 바꾸셔도 되고요. 여기에 전기레인지, 네, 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 전기레인지가 싫으시면 여기에 가스레인지를 선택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주방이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가 아니라 여기 옆에 김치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로 확보를 해놨는데 구조를 바꾸시면 이쪽 옆을 다용도실로 또 만드셔도 되겠죠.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냥 김치냉장고 한 대 옆에다 놓고 이 앞쪽 빈 공간에다가 또 주방 살림들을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다용도실이라는 분위기가 안 나기 때문에 나는 1층에 다용도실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기를 다용도실로 만드셔도 됩니다. 자, 냉장고는 여기는 이렇게 기본 냉장고 한 대 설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안쪽으로 김치냉장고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까지 보셨고요. 저쪽에 1층에 방을 좀 보겠습니다. 1층에 방이 있는 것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1층에 방이 필요하면 이렇게 방을 만드셔도 되고, 방이 필요 없다면 당연히 이 공간을 넓혀서 주방과 거실을 더 크게 만드셔도 되겠죠. 자, 1층 방에서 또 마당 쪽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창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런 것도 좋아하시면 이렇게도 설계가 가능하고요. 여기 각방 거실 포함해서 온도 조절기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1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칸막이 샤워부스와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그리고 코너에 코너 선반 2개를 달았는데 3개를 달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입니다. 예. 그리고 공간은 요 정도 나오는. 그러니까 만약에 맞춤형으로 설계를 하시면 난 욕조가 필요하다. 그럼 1층에 욕조를 넣으셔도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1층은 모두 살펴보셨고요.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도 지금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설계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한번 꺾어서 올라가는 방식으로 설계를 하셔도 되고 쭉 뻗은 형태로 설계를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원래 공간은 쭉 뻗은 형태가 더 알차게 쓸 수 있는데 저 아이들 때문에 위험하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틀어서 올라가게끔 만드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 역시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게끔 인터폰 2층에도 설치를 해 놨고요. 자, 이쪽이 안방입니다. 네, 여기는 안방을 굉장히 넓게 확보를 했어요. 예, 샘플하우스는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자, 이쪽에 작은 이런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뭐 안방 테라스는 뭐 안 만드셔도 됩니다. 여기는 샘플하우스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냥 요 정도 되는 공간이니까 여기서 마당 쪽이 내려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뭐 머리 식히거나 아니면 날 좋을 때 간단한 그 빨래 같은 거는 여기서 건조를 하셔도 좋겠죠. 네, 미니 테라스를 확보를 해놨고요. 샘플하우스에는. 자, 이쪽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안방 욕실도 꽤 넓습니다. 환기창 역시 되어 있고요. 저쪽에 칸막이, 죄송합니다. 칸막이 <laughs> 샤워부스는 없죠. 코너 선반, 네, 되어 있고 샤워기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보시면 안방 욕실 치고 꽤 넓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충분히 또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양변기 위로 앙증맞게 이렇게 선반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 선반을 또 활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만들으셔도 되고 아니면 일자로 쭉 선반 또 만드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자, 안방 욕실도 크게 확보를 해놓은 샘플하우스고요. 또 이쪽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엄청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3m가 넘고 이 폭도 2m가 넘으니까 굉장히 넓거든요. 네, 약간 좀 양념 조금 쳐가지고 작은 방 <laughs> 하나 정도의 드레싱 공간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양념을 좀 많이 쳤죠? <laughs> 네, 어쨌든 꽤 넓은, 보통 저희가 보는 드레스룸보다 꽤나 넓은 공간으로 확보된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서 바로 옆이 다용도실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수도 저쪽 안쪽으로 설치를 해놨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예, 2층에 다용도실이 있는 게 싫다 그러면 1층으로 내려가셔도 됩니다. 아니면 1, 2층 모두 필요하다 그러면 1, 2층 모두에다가 만드셔도 좋겠죠. 그리고 이쪽은 메인 욕실입니다. 1층하고 거의 같은 구조의 같은 크기로 만들어져 있어요. 자, 여기 역시 칸막이 샤워부스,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환기창, 수납장 다 잘 되어 있고 공간도 아까 1층에서 보셨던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1층에는 욕조 필요 없는데 2층에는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또 맞춰서 지을 때 2층에다가 욕조 넣으셔도 좋겠죠. 자, 그리고 2층에 있는 방입니다. 네, 중간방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침실로 활용하시면 되겠죠. 여기는 굳이 드레스룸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기 넓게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드레스룸이 필요 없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맞춰서 지으면, 이대로 똑같이 가서 지으면, 네, 당연히 여기 이제 이런 구조라면 드레스룸은 필요 없겠지만, 이런 구조가 아니라면 방 하나를 또 드레스룸으로 만드셔도 좋겠죠. 자, 마지막은 위에 옥상처럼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옥상 테라스라고 그냥 표현을 할게요. 자, 올라오면 그냥 이런 작은 공간 위에 보조 싱크대를 하나 설치를 해놨는데 개수대와 전기레인지, 그러니까 혹시나 여기서 뭔가 이 파티를 열겠다 그러면 이쪽에서 간단하게 좀 뭐 이 음식들, 네, 이렇게 씻거나 아니면 조리하거나 간단하게 할 수 있게끔은 만들어 두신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나가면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옥상 테라스입니다. 저쪽 뒤쪽 라인으로 세계 문화유산이죠. 예, 파주 3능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요 정도 되는 공간이에요. 꽤 넓습니다. 여기도 예, 꽤 넓게 확보가 돼 있고, 뭐 수도, 전기 콘센트 이런 거 맞춰서 지을 때는 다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샘플하우스에는 전기 콘센트만 돼 있고 수도는 없는데 뭐 얼마든지 그거는 설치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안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꽤나 넓게 있습니다. 그래서 샘플하우스는 이렇게 옥상도 넓게 쓸 수 있게 만들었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자, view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옥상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가 조금 가장 위쪽 라인이거든요. 자, 여기서 보면 저 밑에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그래서 막힘도 없고 정말 view가 훌륭한 그런 샘플하우스 위치인데, 저기 공사하고 있죠? 예, 저쪽 밑쪽으로 지으셔도 저 앞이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전혀 막힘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 위치가 아니더라도 저 아래쪽에 맞춤형으로 지으셔도 view가 상당히 좋게 확보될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분양가는 제가 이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다 기재를 해드리고요. 말씀드린 대로 저 아래, 네, 저쪽 아래 부지부터 3억대로 맞춰서 설계를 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다 나는 완전 크게 해서 그냥 으리으리하게 살고 싶다 그러시면 당연히 금액은 조금 더 올라가겠죠. 네, 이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